안녕하세요, 어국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현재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이고요. 제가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에 뉴질랜드에 도착을 하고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제가 현재 일하고 있는 카페에 잡을 구하고 지금까지 쭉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뉴질랜드 도착해가지고 지금까지 약 구 개월 동안 거의 계속 일만 했던 것 같아요. 오전 오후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일이 끝나자마자 바로 청소 일하고 그렇게 계속 일만 하다가 이제 코로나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방법은 제가 사용했던 방법이고 뉴질랜드에서 카페 잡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질랜드에서 카페 잡을 구하려면은 순서가 있겠죠. 먼저 첫 번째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본인만의 씨브이, 즉 이력서를 제출을 합니다. 두 번째, 인터뷰를 보게 되겠죠. 세 번째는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해당 카페에 가서 이제 일을 해보는 겁니다. 일을 해보고 난 다음에 이제 보스가 본인을 마음에 들면은 마지막으로 최종 합격이 돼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큰 흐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인터뷰를 볼 기회가 많아야지 그만큼 제가 잡을 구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건데, 인터뷰를 보기 위한 씨브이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본인의 씨브이를 제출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온라인, 오프라인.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씨브이를 제출하게 되는데, 온라인은 크게 Trade Me, Seek, 페이스북 페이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오프라인은 말 그대로 본인 씨브이를 출력을 해서 발품을 파는 거예요. 다 이제 씨브이를 뿌리면서. 여기서 제가 한 방법은 페이스북 페이지에 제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제 씨브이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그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네, 그렇게 영상 올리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첫 번째로는 본인이 커피 만드는 영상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스마트폰, 이 두 개만 있으면은 해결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다 만든 다음에 업로드했던 페이스북 페이지가 어디냐면은, 먼저 페이스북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검색을 눌러서 오클랜드 Hospitality Jobs 여기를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이 아래쪽에 보면은 토론 게시물 올리기라는 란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본인이 글을 쓰고 이제 사진 동영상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본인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제가 말로 이렇게 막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올렸던 영상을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guys, I'm Kusong from South Korea. I'm currently working at a cafe in Egypt. I'm gonna arrive in New Zealand very soon. As a result, I'd like to get a job as a barista when I get there. If you need someone who can work as soon as possible, just contact me please. Let's get started.
네, 이런 식으로 페북 페이지에 제가 업로드를 했어요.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영어를 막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라떼아트를 엄청 막 잘하는 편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제가 페북 페이지에 업로드를 하고 약 한 열다섯 군데 정도 카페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저는 제가 그때 당시에 시티에 살고 있었고 시티 근처 카페에서 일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거리가 멀었던 한 다섯 군데 카페는 정중히 거절을 했고요. 나머지 열 군데의 인터뷰를 다 보러 갔어요. 그 열 군데 카페에서 다 이제 인터뷰를 보는데 그 인터뷰를 봤던 모든 그 카페의 사장 혹은 매니저들이 하나같이 다 하는 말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본인을 홍보하는 사람을 자기는 처음 봤고 너무 창의적이고 너무 흥미로웠다고 이렇게 다 한마디씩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따라서 시급, 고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시간, 집과의 거리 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제가 원하는 카페에 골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사용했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뭐 저는 씨브이를 제출하는 하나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거고 온라인, 오프라인 모든 방법을 다 총동원해서 시도해보는 걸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뭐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성심성의껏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